혹시 치아를 만져봤는데 흔들리는 느낌이 드셨나요? 으악, 생각만 해도 깜짝 놀라셨죠? 그렇다면 왜 치아가 흔들리는 걸까요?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만약 어린이라면 축하해요. 유치가 흔들리다가 빠지는 건 당연한 일이거든요. 아주 정상적인 발달 과정이랍니다. 하지만 성인인데 치아가 흔들린다면 이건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. 뭔가 잘못되었다는 뜻이죠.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잇몸병이에요. 잇몸이 붓고 양치할 때 피가 나거나 빨갛게 변했다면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잇몸병은 치아를 지탱하는 뼈를 손상시켜서 치아가 흔들리게 만들 수 있답니다. 또 다른 원인으로는 부상이나 충격이 있어요. 운동하다가 입을 부딪혔거나 넘어졌을 수도 있고요. 너무 단단한 음식을 씹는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밤에 이를 가는 습관, 즉 이갈이도 시간이 지나면서 치아를 흔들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어금니가 닳거나 턱관절에 무리가 가는 경우도 많죠. 때로는 치과 치료 후에 치아가 흔들리기도 해요. 교정이나 스케일링처럼요. 대부분 일시적인 현상이지만 그래도 치과 의사와 상담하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특정 질병들도 치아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당뇨병이나 골다공증 같은 질환들이요. 이런 질환들은 치아와 잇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중요한 점은요. 치아가 흔들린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. 빨리 치과에 갈수록 치아를 살릴 가능성이 커져요. 치과 의사가 원인을 찾아내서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되찾아 줄 거예요. 그러니 치아 건강에 신경 쓰시고 흔들리는 치아가 있다면 꼭 검진받으세요. 여러분의 미소는 소중하니까요.